자, 오른발이 앞에 있고요. 왼발을 조금 뒤로 뺐어요. 그 다음에 양손 모두 허벅지 위에 얹어서 체중을 오른발에 실었습니다. 하체는 가만히 있어요. 상체만 손이 내 허벅지를 훑어 내려가면서 안녕하세요 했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반복해 볼게요. 둘, 오른발 눌려 있으면서 오른쪽 엉덩이가 자극, 돌아오고, 셋, 체중이 계속 오른발에 있어요. 돌아오고, 넷, 꾹꾹꾹꾹 돌아오고, 다섯, 할 수 있는 만큼 내려가서 오른쪽 엉덩이 느낀 다음 돌아오고, 여섯, 오세요. 일곱, 쓱 하고 내려가서 오른쪽 엉덩이 느끼고 힘주면서 올라와요. 일곱, 왔다가 마지막 여덟, 오른발이 바닥에 딱 붙어 있습니다. 오세요. 끝. 이제 발을 바꿔서 왼발이 앞에 오른발이 뒤에, 오른발을 조금만 뒤로 보내시면 돼요. 하나, 쓱 하고 내려가요. 왼쪽 엉덩이 올라와요. 둘, 하면 할수록 자극이 강해질 터이니 처음부터 급하지 않습니다. 올라오고, 셋, 발이 더 세게 바닥에 붙어 있는 느낌. 올라와요. 넷, 오고, 다섯, 왼발 꽉, 왼발 눌렸어요. 쓱, 세 개만 더요. 여섯, 오고, 일곱, 눈을 너무 내 발 보지 말고요. 좀 멀리 바라보십시오. 돌아와. 마지막 여덟, 오세요. 끝. 두 발을 넓게 벌리셔서 발끝을 바깥쪽으로 회전하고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엉덩이 앉았다가 올라오면 됩니다. 허벅지 안쪽을 느끼면서 진행할게요. 8개요. 준비. 내쉬면서 하나, 기다려 숨 마시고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올라옵니다. 둘, 이때 너무 상체가 꼿꼿하면 허리 아파요. 조금 기울어져요.
돌아오고 셋, 허벅지 안쪽 운동이에요. 꾹꾹꾹꾹. 넷, 우리 1mm만 조금 더 앉아보세요. 더 세지죠? 돌아오고 다섯, 허벅지 안쪽 꾹꾹꾹. 여섯, 올라와요. 일곱, 허벅지 안쪽 올라오고 마지막 여덟, 정지합니다. 거기서 손만 움직여요. 만세. 앞으로 나란히 셋, 넷, 다섯, 엉덩이 더 앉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천천히 다리를 모아 올라옵니다. 천천히 허벅지 엉덩이 운동 하나만 더 해볼게요. 아까처럼 오른발이 앞에 왼발이 뒤에 있어요. 앞으로 나란히가 준비고 하나 하면 손이 엉덩이 옆으로 오면서 엉덩이가 좀 뒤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둘, 엉덩이 뒤로 빼 앉았다가 올라와요. 셋, 이때 계속 오른발이 바닥을 꽉 누를 수 있도록 올라오고 넷, 아까와 달리 오른쪽 엉덩이 아래 허벅지 뒤까지 느낄 수 있어요. 다섯, 체중 오른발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끝. 발 바꿔서 진행할게요. 마지막이요. 앞으로 나란히가 준비. 중심 잡기 힘들면 오른발을 조금 더 오른쪽에 두십시오. 하나, 꾹꾹꾹꾹. 둘, 체중이 왼발이요. 꾹꾹꾹꾹. 셋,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내려가고 돌아오고 넷, 올라와요. 다섯, 올라오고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올라와요. 끝. 제자리에서 가벼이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양손 골반 까치발 드는 것 10개 하고 마칩니다. 하나, 둘, 발목도 풀어주고 셋, 넷, 다섯, 종아리에 힘도 느끼면서 5개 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